에디파이어 PC-FI 데스크 파이 스튜디오 모니터 스피커는 탁월한 음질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. 선명하고 풍부한 사운드는 음악, 영화, 게임 등 다양한 콘텐츠를 생생하게 즐길 수 있게 해주며 블랙 컬러의 깔끔한 외관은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다양한 입력 단자를 통해 피씨, 노트북, 오디오 인터페이스 등 여러 기기와 쉽게 연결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. 국내 정식 인증을 받은 이이공브이 제품으로 돼지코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하며 일 년간 무상 에이에스를 제공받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구매자들은 가성비 최고의 데스크 파이 스피커 라며 극찬하며 음질과 디자인의 완벽한 조화를 경험했다고 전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